아, 안녕히 계세요. 이거 없나?
아, 이거 부을까?
어. 올.
우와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 일본 어디 갔어? 오사카?
응, 오사카 같아.
음.
그냥 애들 위주로 키즈 카페를 가고 하다가 이제
음, 음. 마음에 드세요, 공주님? 볼까?
됐다.
음, 볶아네.
예뻐져. 어, 비가 안 와서 그냥 들고 가면 돼.
재훈아, 안녕.
그냥 안녕해줘.
이모. 이모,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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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 교환식. 왜소라.
버튼이 잠겨져 있어요.
음, 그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
몽골의 면적은 약 백오십만 제곱킬로미터로 대한민국의 열다섯 거리.
우와. 대한민국이
기경거리 그만 보고 빨리 밥 줘라.
<laughs>
소리 배고프다 지금.
인천에서 나이로비를 경유하고 가보로네까지 비행기로 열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요.
어디?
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일하고 일곱 시에 다시 와서 애들 케어해주고 자기는 자다가 애들 하원하면 다시 얘 사업가.
음, 힘들겠는데? 음, 음. 으. 얘 공무원 아니었나?
오, 납품하는 관공서에 납품하는 사업.
이 사람 아니잖아.
그 사람 아이가?
응, 딴 사람인데?
똑같은데?
아니다.
아.
그 금덕 꽈배기?
응.
거기 기대된다.
그, 뭐 줄 서서 먹는다던데?
진짜. 아, 나 지금
어. 네. 안 돼. 그거 친구 아니야. 음.
귀엽다, 강아지.
음, 라이카야. 내가 전에 말했던 강아지.
소리야.
그 울진 않네 그래도.
어머, 보행기도 생겼어? 점점 진화한다. 응?
진화하고 있다. 맛있겠다.
그때 소리랑 같이 갔던 브런치 카페도 만약 열한 시잖아.
햄빵. 어, 어.
그럼 집에서 열 시 한
근데 어 맛있겠다. 니 안 먹나?
언제? 아, 그냥 줄무늬 티에 베이지 바지. 고부 냄새 향. 우리 그때 호텔 이상한 모텔.
숙소도 갑자기 가서 잡아서 어 모텔 같은 데 가자고.
어.
우리 왜 그랬지? 그때 우리가 그래서 좀 수상한 수상한 모텔이었어.
맞아.
걔가 애기 두고 이제 어디 여행 온 게 거의 처음이라.
아니, 먹어. 계란 안 먹어?
아, 그냥 이지랄.
아니 나도 부끄러워서 여기만 나오게 하라고.
어. <laughs> 아, 근데 케이크만 하고 있다.
빨리 빨리 끄지. 바로, 바로 찍으삼. 내가 냄새 날 것 같아. 탄내 날 것 같아가지고.
시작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성훈이 생일 축하합니다. 근데 벌써 언제 불었어? <laughs>
끝. 이거 옷 많이 굵거든. <laughs> 돌리는 거 봐.
아, 하면은 약간 밑에 해야 돼.
아, 아.
그 거기에 올릴 것 같은데.
뭔가 새까만 그때 미피 같은 거 있어가지고 뽑고 싶었는데.
아, 근데
뭐야? 생긴 거 뭐야?
양이 이게 실한가요?